안녕하세요. 오늘의 스트레칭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오랜만에 복부 강화에 도움이 되는 그런 스트레칭을 한번 해보실 텐데요. 총 7가지 동작을 저와 함께 3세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기에 앞서서 먼저 머리부터 목, 어깨, 허리까지 가볍게 풀고 매트에 누워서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양손 머리에 얹고, 자, 먼저 숨을 편안하게 내쉰 후 다시 숨을 가득 마시고 내쉬는 숨으로 턱을 쑥 밀어 넣습니다. 숨, 후. 돌아오고 숨, 후. 반대쪽 숨, 후. 돌아오고 어깨 천천히 쭉 끌어올립니다. 뒤로 내리고 한 번 더 쭉 끌어올려서 천천히 팔꿈치를 뒤로 보내면서 내려주고, 자, 왼쪽 어깨 한번 쭉 당겨주고 반대쪽도 후. 내리고, 자, 허리 바르게 편 상태에서 그대로 틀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한 번 더. 반대 내리고, 자, 손 무릎에 대고 천천히 숨을 마시면서 가슴 활짝 엽니다. 후. 다시 숨, 후. 다시 숨, 후.
숨, 후, 돌아오고. 자, 그럼 바로 매트에 누워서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머리를 대고, 자, 머리를 댄 상태에서, 자, 총 저와 함께 아까 말씀드린 대로 7가지 동작을 3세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양손을, 먼저 무릎을 세운 상태에서 무릎은 자기 어깨만큼 열어주시고, 자, 손은 머리 뒤로 된 상태에서 우리 상체를 일으킬 건데 끝까지 일어나실 필요는 없고, 가슴 정도 높이까지만, 가슴 높이까지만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뒤로 대고 후 내쉬고 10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올라올 때는 다 복부가 오그라드는 느낌이 들게 올라오시면 되고요. 자, 가볍게 첫 번째 동작을 했고, 자, 두 번째 동작은 손을 엉덩이 밑에 깔고 앉겠습니다. 살짝만 깔고 앉고, 자, 발을 90도가 되게 무릎을 세운 상태에서 발을 하나씩 교차해서 쭉 폈다가 또 올려주고 제자리로 돌아오고 쭉 폈다가 제자리로 돌아오고, 이 동작을 10번 진행합니다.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자, 세 번째 동작은, 자, 무릎을 지금 붙여서 있는데 어깨만큼 열어주세요. 어깨만큼 열고, 연 상태에서 발끝을 바닥에 톡 치고 직각으로 다시 올라옵니다. 자, 이 동작을 10번. 후. 하나, 둘, 셋, 올라올 때는 쭉 당기면서 넷, 쭉 당기고 다섯, 쭉 당기고 여섯, 당기고 일곱, 당기고 여덟, 당기고 아홉, 당기고 열, 당기고 후. 자, 네 번째 동작. 네 번째 동작은 발을 쭉 끌어올릴게요. 이번에는 위로, 발끝을 위로 올렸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아까는 이 상태에서 90도인 상태에서 발을 하나씩 쭉 펴었으면 이번에는 끝까지 발끝을 올린 상태에서 하나씩 내려줍니다. 내려줄 때도 마찬가지로 발을 아래로 쿵 내려가는 게 아니고 지면에서 한 5cm 정도 떨어진 지점까지만 내려갈게요. 10번 시작합니다. 하나, 발끝 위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모으고. 자, 다섯 번째 동작. 다섯 번째 동작은 똑같이 내려가는데, 자, 두 발이 동시에 내려갑니다. 자, 동시에 내려가서 떨어지는 게 아니고 굴려서 다시 올라오고, 이 동작 10번 합니다. 후, 숨 뱉고 바로 시작합니다. 천천히 내려갔다가 굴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10번. 올려서 쭉 끌려서 열. 후. 자, 그 다음 여섯 번째 동작. 여섯 번째 동작은 마찬가지로 올린 상태에서 발을 열었다 닫았다. 우리 가위질 하듯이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자, 이 동작을 10번, 10번 하는데 오른발, 왼발을 번갈아 가면서 앞뒤로, 앞뒤로 하겠습니다. 자, 10번. 후, 숨을 뱉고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주고 후.
자, 일곱 번째 동작은 일어나서 앉아서 진행합니다. 자, 앉아서, 자, 두 손을 바닥을 지탱해주고 엉덩이를 앉은 상태에서, 자, 무릎을 두 발바닥이 앞을 향하게 발을 쭉 차줄 거예요. 밀어낼 거예요. 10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자, 한번 끌어안아 줍니다. 쭉 끌어안고. 후. 자, 이렇게 한 세트가 진행이 됐고, 이번에는 두 번째 세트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후, 다시 누운 자세로 방향을 바꿔줍니다. 자, 두 무릎 세워서 딱 고정해 주시고, 자, 손은 위로, 자, 머리 뒤에 딱 받치고 가슴까지만 쭉 일으키는 동작 10번 하겠습니다. 먼저 숨을 뱉어주세요. 숨을 다 뱉어내고 시작합니다. 후. 10번 바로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내리고. 자, 두 번째 동작. 자, 두 번째 동작은, 자, 손을 살짝, 살짝 깔고 앉는다고 했어요. 자, 발을 들고, 기억나시죠? 하나씩 번갈아 가면서 내렸다가 올라온 거 진행하겠습니다. 숨을 뱉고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모아주고 후. 자, 두 무릎 열어줍니다. 어깨만큼 연 상태에서 toe touch, 발끝을 톡 터치. 자, 이 동작 10번 진행하겠습니다. 후. 하나, 둘, 당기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한번 후.
잠시 내렸다가 다시 한번 정비하시고, 자, 두 발 높이 들어줍니다. 발끝 높이. 높이 든 상태에서 똑같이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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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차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다섯 번째. 다섯 번째는 두 발 같이 내려와서 다시 올라가는 동작 기억나시죠? 후. 자, 바로 시작합니다. 천천히 내려왔다가 굴려서 올리고, 내려와서 굴려서 올리고, 올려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자, 바로 시작합니다. 여섯 번째 동작. 옆으로 열었다 닫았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발 모아주고 후. 자, 굴려서 일어나겠습니다. 후. 자, 그 다음 동작. 일곱 번째 동작. 자, 손 받치고, 손 받치고, 자, 두 발, 발바닥 딱, 발바닥 쭉 차는 거 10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두 무릎 끌어안아서 한번 후. 자, 다시 한번 누워서 마지막 3세트, 마지막 3세트 진행 바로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매트에 누워주세요.
후. 자, 두 무릎 세워서 발바닥 고정하고 손 머리 뒤로. 후. 가슴만 끌어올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후. 자, 이번에는 두 손을 내려서 자, 엉덩이 밑에 살짝 깔고 자, 무릎을 90도 직각이 되게 올린 상태에서 하나씩 교차해서 내리겠습니다. 바로 진행합니다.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두 발 열고 무릎 열고 바로 진행합니다. 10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모아서 쭉 올리고 올리고 그 다음 세트 호흡만 정리하고 바로 진행합니다. 후. 발 하나씩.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두 발 내리지 않고 위에서 호흡만 정리합니다. 후. 자, 내려서 굴려서 올라오는 동작 바로 진행합니다. 내려서 굴려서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 상태에서 바로 또 진행합니다. 호흡만 후 뱉어내고 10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두 발 두 무릎 감싸고 자, 굴려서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후. 자, 방향 바꿔서 자, 두 손 받치고 자, 발바닥 들고 자, 밀어내기 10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몸을 둥글게 둥글게 끌어안고 후. 후. 자, 다리를 이제 편안하게 편안하게 앉은 상태에서 후. 자, 어깨 좀 한번 쭉 당겨줄게요. 반대쪽도 한번 당겨주고 풀고. 자, 오른손 귀 옆으로 살짝 늘려주고 반대쪽 후. 한 번 더 후. 반대 후. 내리고. 자, 손 무릎에 얹고 한번 등 한번 후 쭉 하고 다시 한번 가슴 활짝 열고 다시 한번 등 후. 위로 후 내리고. 자, 손도 한번 쭉 깍지 껴서 앞으로 다시 뒤집어서 팔꿈치 모아주고 다시 한번 앞으로 팔꿈치 모아주고 후. 자, 손 털고. 자, 오늘의 스트레칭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